아, 예, 안녕하세요. 쿠쿠루입니다. 예, 이번 주 있었던 팔란티어 뉴스 어, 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뉴스는 유월 이십오일 날 상승과 하락, 콜과 숏의 어, 거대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이십칠 달러를 넘냐 안 넘냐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다음 주 월요일까지 어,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 지속적인 내부자 매도입니다. 오월 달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Data Robot이라는 기업과 협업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Russell 삼천에 편입이 되었었는데 최근에 Russell 천까지 편입이 되었다는 그러한 뉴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지난주 금요일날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요. 이 이십칠 달러를 넘기기 위해서 롱 세력이 굉장하게 노력을 하지만, 어, 숏 세력이 이렇게 계속 계속 물량을 받아내고 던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숏 세력이 이렇게 아예 물량을 다 집어 던지면서 거의 보합 수준 영 점 영 퍼센트 정도에서, 어, 주가가 마감을 했는데, 장 마감 시점을 보면은 육천만 주가, 어, 매수가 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을 보면은 이십칠 달러를 넘기기 위한 그 롱 세력이 굉장히, 어, 물량을 다 받아내는 걸로 보여지고, 예, 그만큼 숏 세력이 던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마 다음 주 월요일에도 이십칠 달러를 넘기냐 못 넘기냐의 싸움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이로 인해서 변동성이 발생을 할 것 같고 거래량도 늘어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뉴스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악재인데요. 지속적인 내부자 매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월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유월 매도 비용만 보면은 약 한화로 오백사십오억 정도가 매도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백구십만 주 정도를 매도했는데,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사월 달에는 약 백삼십만 주, 오월 달에도 백삼십만 주를 매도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유월 달에는 한 번 더 매도를 해서 백구십만 주 정도가 매도를 했죠. 어, 오월에 비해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된 모습을 보여지는데, 어, 유월 이후에 칠월에도 얼만큼 매도를 하는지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뉴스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Data Robot이라는 기업과 협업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Data Robot은 스팩 기업은 아닌 것 같고, 어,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만약 이 부분이 잘못됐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떠한 부분에서 팔란티어랑 이제 협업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 Data Robot 또한 수요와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갖고 플랫폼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팔란티어의 파운드리를 통해 가지고 Data Robot이 갖고 있는 그 모델과 팔란티어의 파운드리 모델을 결합시켜서 조금 더 능력을 우수하게 만들고 소매 업체에 어, 지원을 하는 그러한 협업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서는 팔란티어가 다양한 기업, 스타트업, 굉장히 많은 스타트업과 어, 스팩 기업과 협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지는데, 이 부분은 어, 협업의 의의가 있고 미래를 도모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어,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예, 마지막 뉴스입니다. Russell 삼천에 이어서 Russell 천에 편입이 됐다는 그러한 뉴스입니다. 음, Russell 삼천에 편입이 되었던 거는 사실은 뭐 당연한 일이었지만 Russell 천에 편입이 되는 거는 조금 의의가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Russell 삼천은 미국 시총 기준에 총 삼천여 개의 기업을 어, 지수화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잘 아는 Russell 이천은 이 삼천 개의 기업 중에 하위의 이천 개의 기업의 지수를 나타내는 거고, Russell 천은 삼천 개 기업 중에 상위 천 개의 기업의 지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Russell 천에 편입이 되었다는 의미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시총을 갖고 있는, 무거운 시총을 갖고 있는 기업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음, 저는 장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Russell 천에 편입이 되었기 때문에 기관의 매수세는 더욱더 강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번 주 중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칠 달러를 넘기느냐 못 넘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변동성 그리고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십칠 달러를 넘으면은 진짜 굉장히 매수세가 많이 붙어서 더욱더 많은 상승을 이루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승이 이 분기 실적까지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왜냐하면은 지금까지의 계약 내용을 보면은 정부와 계약이 굉장히 많고 그 금액 또한 큰 것으로, 어, 많은 뉴스를 보-, 말씀드렸었습니다. 예, 그러한 조각조각의 뉴스들이 모여서 매출액이라든지 수익이 발생하는 게 팔월 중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예, 그때까지는 어느 정도 기대감을, 어, 저는 벌써부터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월까지 상승 랠리가 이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괜히 이게 뭐, 어, 제 이 유튜브 영상으로 그냥 하락을 하는 그런 고점을 찍는 지표가 아니었으면 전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Russell 천에 편입을 된 것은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이 년 뒤 아니면 삼 년 뒤, 어, 팔란티어가 나스닥이라든지, 어, 에스앤피에 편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이 되는 그러한 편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로 인해서 기관들의 매수가, 어, 좀 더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저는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팔란티어 뉴스 영상 재밌었거나 유익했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해서 탈출하는 그날까지 진짜 출근해서 탈출하고 싶습니다. 예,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